군대 통지서, 인생 끝난 줄 알았다. 그런데 한마디에 정신이 번쩍 들었다. 또 실패했다. 또 불안했다. 고정수입도 없는 영업. 하루하루가 숨막혔다. 그날 휴대폰에 날아든 문자 하나. 병무청 통지서. 머리가 하얘졌다. 벌금도 빚도 감당 못하는데 25살에 군대까지 가야 한다고? 도망가고 싶었다. 집중도 안 되고 담배 한 대 피우러 나갔다. 로또만 사놓고 당첨되길 바라는 인생은 없다고 했다. 노력 없는 기대는 환상이라고 했다. 그 말이 가슴을 찔렀다. 나는 깨달았다. 남들보다 늦게 시작했으면 남들보다 두세 배는 더 뛰어야 한다. 내가 편한 만큼 인생은 그대로다. 달라지고 싶다면 마음부터 다시 다잡자. 지금 다시 시작한다. 변명은 하루를 쉬게 만들고 마음가짐은 인생을 바꾸게 만든다.